국민통합 21의 정몽준 대표는 민주당 노무현 후보에 대한 지지를 철회하며 국민 여러분께서 각자 현명한 판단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선거운동 마감 1시간 30분 전. 투표까지는 불과 8시간을 앞둔 시점에 일방적인 지지 철회 선언이었다.
아, 이게 진짜 큰일 났더구만. 선거 다 끝났는데 이제 그게 9시 뉴스에 나가면 야단 나겠더구만. 확인이 되면은.
진짜 위태위태했지. 뭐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어야지.
12월 18일 그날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유세 마지막 날 일정은 빈틈이 없었다. 서울 서쪽에서 동쪽으로 이어진 유세가 중앙에서 마무리를 하게 된 저녁 무렵 정몽준 대표가 모습을 드러냈다.
여러분들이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캠프로 이렇게 돌아오는데 전화가 온 거야, 이제. 정몽준이가 단일화 철회하겠다고 이제 저녁 먹는 자리에 술 마시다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나중에 들어보니까 이제 그 종로인가 어디 유세에서 맞으면 정동영이하고 뭐 추미하고 단상에서 올라오라고 해가지고 거기서 이제 조금 정몽준이 비유장을 좀 상하게 한 무슨 표현이 있었다고 나중에 그렇게 들리더라고요.
무슨 표현이었을까? 당시 언론은 정몽준의 일방적 지지 철회 그 배경을 분석하면서 12월 18일 20시경에 이루어진 노무현 후보의 이 발언을 결정적 이유로 지목하고 있다.
우리의 새로운 정치는 완성될 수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마무리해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보십시오. 여기 그 증거가 있지 않습니까? 정몽준 대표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너무 속도 위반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우리 추미애 최고위원을 기억하십니까? 대찬 여자 추미애 의원이 있습니다. 국민 정신을 끝까지 지켜주시고 제가 흔들리면서 벼랑 끝에 이제 떨어질 상황에 처했음에도 나는 올바른 정치를 살려내겠다. 민주주의 정통성을 살려내겠다. 이렇게 하시면서 저를 지켜주셨던 정동영 최고위원 어떻습니까? 보다 더 국민 여러분들께 봉사하는 지도자가 되기 위해서 이분들이 경쟁할 것입니다. 여러분을 위해서 일할 것입니다.
지지 철회 이후로 외형적으로는 정책 차이를 내세웠지만 정동영 추미애 의원과 함께 차기 지도자감으로 호명된 것에 정몽준 대표가 심한 불쾌감을 느꼈다는 것이다. 실제로 21시 30분에 약속돼 있던 동대문 공동유세에 정 대표는 나타나지 않았다.
동대문 가서 딱 보니까 아, 이게 난리가 났단 말이에요. 다 당사로 철수한다. 일단. 다음 유세 취소. 여의도로 이제 옮겨서 와서, 야, 그때 이제 후보도 다시 다 들어오시고, 이건 뭐 초상집이죠 뭐. 내일 투표인데 이제.
후보 단일화 과정의 우여곡절이야 말할 것도 없지만 무엇보다 국민 앞에서 한 약속이었다. 투표까지 불과 8시간을 남겨둔 상황. 그렇다면 정작 후보는 이 위기를 어떻게 받아들였을까?
그래 뭐 거기서 지금 뭐 난리 법석이 나고 뭐 논쟁이 벌어지고, 노무현 후보만이 아무 소리 안 하고 가만히 있다가 벌떡 일어나시는 거예요. 왜 벌떡 일어나십니까? 그러니까 집으로 가시겠다는 거예요. 오, 그러니까 사람들이 뭐 아니 지금 집으로 갈 상황입니까? 아니 말이 됩니까? 아니 그러니까 아니 떨어지면 내가 떨어지는 거지. 야, 나는 그 얘기 나오는데 지지 철회했는데 그걸 정치적으로 어떻게 뒤집을 거냐 하는 의미죠. 노 대통령은 뭐 흔들림이 없었어요.
후보의 상황 판단은 결과적으로 옳았다. 그러나 발등에 불이 떨어진 당시 상황에서 모두가 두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었다.
그럼 그렇다면 그거 가서 사과하고 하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영 후보가 안 가려고 그러는 거예요. 딴 사람이 막 설득해서 안 가려고 그래요. 그 내가 이제 들어가서 이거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 이건 지금 선거 다 끝났는데 이겼는데 이렇게 해서 다시 내일 이 파탄이 나면은 이게 무슨 꼴이 나겠느냐고 설득을 해도 영 안 돼. 그래서 나하고 좀 언성을 높였어 이제. 응? 이게 뭐 개인으로 하는 일이냐고. 그랬더니 한참 생각했더니 가시겠다고 그러더구만.
어느덧 시각은 자정을 넘어 대선 당일 0시 5분. 후보는 굳게 닫힌 문을 두드려야 했지만 집안에서 나온 사람은 정몽준 대표가 아니었다.
노무현 후보는 절대 그 짓을 않겠다고 완강히 거절했는데 거의 강제하다시피 해가지고 이제 글로 정몽준 집으로 가서 이 문전박대를 당한 거지.
문전박대. 후보는 그 길로 돌아서야 했다. 뭘 더 어떻게 해볼 수조차 없었다. 무엇보다 지지철회의 파장이 몇 시간 앞으로 다가올 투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알 수 없는 상황이었다. 그러나 그날의 돌발적 사건을 남다르게 받아들이는 이들도 있었다.
TV 화면으로 딱 봤는데 그 후보가 못 만나는 그 장면을 보면 난 그 순간 난 대통령 선거 이겼다는 생각이 들더라고.
정몽준 후보의 그 태도는 내가 볼 때는 상식적으로 볼 때 납득하기 어려운 일들이라서 어차피 우리가 민심과 시민의식을 믿고 시작한 일이었기 때문에 그건 뭐 우리한테 귀책성이 없는 거지.
투표만 하면 지지도 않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때. 투표만 하면 이긴다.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홈페이지에 딱 올렸는데 12시 한 20분인가 하여튼 자정 넘어서 올렸던 것 같아요.
여러분도 한 번 더 주위를 돌아보시고 마지막 한 표라도 더 긁어모읍시다.
네.
바운더리 챙기고 있습니다. 자, 안 그래도 전화하고 있습니다.
아.
부동표 흡수하고 있습니다. 수고!
다시 한번 여러분의 전화기에 들어있는 전화번호를 수첩을 꺼내서 하나씩 하나씩 옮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현재 시각 5시 30분 지나고 있습니다. 이제 30분 이후면 역사적인 투표일, 투표 시각이 됩니다.
그리고 아침에도 아침부터 뭐 전국에 우리 할 거 없다. 전화 돌리는 거다. 드립다. 전화 돌리는 거야, 그냥. 전화 돌리는 거지. 뭐 어떻게 되는지를 알 수가 있어요.
지지 철회 역풍을 불러일으키기 위한 밤이 지나고 드디어 투표가 시작됐다. 그러나 오전까지만 해도 결과를 낙관할 수 없는 상황이었다.
출구조사 한 거를 보니까 예, 안 되겠어. 선거가 지는 10시쯤인가 11시쯤 내가 보고를 받아보니까 조금 지는 분위기더라고. 그래서 아이고, 완전히 짜장면 배달하다가 이제 아주 망가뜨렸구나 <laughs> 싶은 생각이 들더구만.
선거 당일날인데 그 썰렁함. 사람이 없어, 당사에. 그리고 나서 후보가 전화가 왔어요. 야, 오늘 나 뭐하냐? 네. 그러니까 찾아주는 사람도 없고 <laughs> 선거 당일날인데. <laughs>
오전 6시 한나라당 이회창 후보는 49.3%의 높은 지지율로 출발한다. 노무현 후보는 그에 조금 못 미치는 47.5%. 승부는 오후로 접어들면서 극적으로 갈리기 시작했다. 뚜렷이 하향 곡선을 그린 이회창 후보와 달리 꾸준히 상승세를 탄 노무현 후보. 이 극적인 그래프 안에 어떤 이야기가 숨겨져 있는 걸까?
한 12시쯤 되니까 좀 분위기가 바뀌는 거라. 젊은 사람들이 투표장에 좀 나오기 시작하는 거고, 그러니까 1시, 2시가 되니까 막 대거 나오기 시작하면서 출구조사에서 율이 자꾸 올라가더구만. 그러고 났는데 막 각종 인터넷에 막 그 투표하자는 글들이 뜨고 막 그 휴대전화들을 하고 그게 막 시작되더니 3시, 4시 되니까 이기는 쪽으로 가더구만. 그러니까 그냥 12시부터 한 3시 사이에 엄청나게 이제 막 그 전화들 하고 막 이렇게 그게 이제 그러니까 순전히 국민들 자발적으로 이루어진 거거든요.
그랬다. 선거일인 19일 오전 11시 투표율이 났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휴대폰 통화량과 무선 인터넷 이용률이 폭증한다.
SK텔레콤은 이날 오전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2시간 동안 통화량이 무려 1,800만 건에 이른다고 밝혔다. 인터넷 신문과 카페에도 불이 났다. 투표를 독려하는 자발적인 캠페인이 휴대전화와 인터넷을 뒤덮었다.
여사님한테 전화를 해봤죠. 오후 한 4시 좀 넘어가지고. 여사님 차가 어디, 저기 방송차들 왔습니까? 이랬더니 아침에 없었는데 막 방송차들이 막 왔대. 막 방송차들이 막 중계차 있잖아요. 여사님 우리 이기나 봐요. 그러니까 방송차가 안 오다가 오죠. 이제 그러고 그거 확인해 보고 나서 내가 아 이게 이제 언론사들에서 그걸 쭉 보고 흐름을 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엎어졌구나.
문재인 변호사한테 전화 받은 게 오후 3시인가? 3시? 4시? 이 여론조사 추세를 보면은 비겼는데, 예, 군인들 표가 한 20만 표 이긴 거라고 본 거예요. 그래서 내가 이 선거 이겼다고. 그러니까 문재인 변호사가 진짜 이긴 거냐고. 근데 이 선거 이겼다. 그러니까 바로 바꾸지더라고요. 그래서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내가 이 선거, 근데 제가 볼 때는 현재 상황은 이런데 이 선거 이긴 선거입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진짜 이긴 거 맞습니다. <laughs>
네, KBS 예측 조사 결과입니다. 한나라당의 이회창 후보가 46.8%, 민주당의 노무현 후보가 49.1%로 2.3%포인트 차이로 민주당의 노무현 후보가 앞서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른바 노무현의 기적이 이루어졌다. 12월 19일 그날 대한민국의 새로운 대통령이 탄생했다.
그 모든 것이 이제 전화위복이 됐지. 그 정몽준이 대통령 실근 단일화하고 그렇게 협력하다던 사람이 마지막 고비에서 그렇게 말하자면 배신을 하고, 또 후보가 자기 집에 찾아와서 그렇게 만나주기를 원하는데 문도 안 열어주고 이제 박대하는 그런 모습이 국민 앞에 전해진 것이 이제 오히려 표를 쫓은 것이 아니고 사실은 그게 오히려 표를 보탠 그런 결과가 됐어요.
근데 정몽준 씨가 그렇게 하는 바람에 격차가 굉장히 이제 근소한 격차로 선거가 치열하게 진행이 됐고, 그리고 그 바람에 불행한 일이 덜 생겼다고 말할 수 있죠. 김대중 대통령 때는 3분의 2 정권 교체였잖아요. 그래서 또 3분의 2 정권 교체냐 정몽준 씨 붙어서 그랬는데 자기 발로 나가버렸기 때문에 온전한 정권 교체가 처음 된 거죠. YS 때 3분의 1, DJ 때 3분의 2, 노무현 때 이제 1.
전혀 처음부터 안 된다고 생각했던 길이거든. 후보 때부터, 경선 때부터 안 됐다고 생각했던 일이 이 광주에서 무너져서 되고, 응? 또 경선 단일화에서 또 되고, 또 단일화 취소했다가 또 무너졌다가 또 인터넷을 통해 가지고 모바일로 해갖고 또 되고 하는 걸 내가 보니까 아, 대통령이 되는 길은 정해져 있구나. 응? 운명이구나. 응?
노무현 대통령 선거는 굽이굽이 그런 감동의 이야기들이 결국은 새로운 역사를 만든 거고, 감동에 감동된 사람들이, 소위 가슴으로 이 감동을 받은 사람들이 결국 새로운 역사를 만드는데 하나의 동력이 되는 것이지, 그냥 통상적인 보통의 생각 가지고는 역사를 뒤집어낼 수가 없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 나라를 여기 국민들이랑 같이 바로 잡기 위해서 하나 되는 마음으로 여기 같이 나오게 되었어요.
시민이 이렇게 나와서 좀 고되지만 나와서 자기 의사를 확실히 표현하고 힘을 실어줘야.
아, 이제 다시 한번 기회가 올 수 있겠구나, 우리나라에도. 또 이 아이한테 정말 좋은 나라를 이번 기회에 우리가 보여줄 수 있겠구나 싶어가지고.
희망이라고 생각해요. 저희 같은 시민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줘야지 희망이 있다고 생각해요.
2016년 12월, 오래도록 닫혀있던 광장, 어두웠던 광장을 환하게 밝히는 이들. 2002년 그날의 기적을 이루었던 시민들이 역사의 전면에 다시 등장했다. 시민의 힘으로 새롭게 써나갈 또 다른 그날은 과연 어떤 모습일까?